오늘은 투싼 범퍼를 탈거해 보았습니다. 이 부분 팔 밀리미터 볼트 두 개 풀고요. 검정 플라스틱 나사 네 개 풀고 아래 십 밀리미터 볼트 여섯 개 풀고 좌우측 펜다 나사못 두 개 풀고 그 다음에 검정 나사 플라스틱 여덟 개 풀면 됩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앞에 하부 쪼그라진 모습이 이렇게 복원되었습니다. 일, 이에 일 번 skid plate, 이 번 검정 가니쉬 완성된 모습입니다. 공구는 이런 제품들을 사용했습니다. 가성비 좋고 적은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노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도전하십시오.